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니입니다. 우리 서로
그런가? 아.
안녕하세요. 챔피온에서 일하고 있는 희.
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척에서 마케팅 담당하고 있는 언입니다.
아, 왜 다들 한 글자씩 해?
언.
네 여러분, 오늘은 친구들 중에 이제 패션 브랜드에서 일하는 친구들이 좀 꽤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친구들이랑 같이 패션 관련 토크를 좀 해보면 어떨까 해서 오늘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본인의 패션 브랜드에서 좀 괜찮은 네,
꿀템.
꿀템, 숨은 꿀템.
꿀템, 네, 그런 것들 좀 같이 공유도 하고 토크도 간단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laughs> 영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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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뭐 한 발이 한 개씩 얘기하자.
오케이.
오케이?
그래?
네.
이건 약간 꿀템이라 하기 애매해.
어.
근데 직원이라면 가지고 있다.
아, 데일리템, 데일리템.
뭔지 알지?
안에 기모가 있나?
약기모입니다. 스타일링을 다양하게 할 수 있어.
어, 완전 데일리템.
기본템이니까.
생각보다, 어, 생각보다.
음.
그리고 요런 자수 디테일 아주 괜찮고 모자에도 있고 뒤에도 있어.
아, 모자에도 있고. 아, 왜 이렇게 많이 넣었어?
장난 아니야. 야, 이거 하나 박을 때마다 단가가
회색인데 이렇게 블루 포인트 들어간 게 너무 귀엽다.
포인트 준 거? 맞아. 내가 회색을 가져왔지만 컬러가 진짜 많아.
아, 그래? 몇 개야 이거?
응, 아홉 개. 응, 응.
지금 확인한다, 얘. 얘 지금.
응, 나.
요즘 거짓말하면 안 되는 시대인 거야. 일단 우리는 시그니처가 이게 reverse weave라는 제품이 시그니처인데, 왜냐면 이게 약간 기본 그냥 맨투맨이거든? 사람들이 그냥 많이 사는?
맞아요. 이렇게 소매 포인트
응.
응, 응.
있고.
근데 이게 진짜 잘 나가. 그 컬러가 예뻐가지고 짜임이 이렇게 일자로 돼 있단 말이야.
그지? 이거 색감 진짜 예쁘다. 인정?
응, 멜란지.
근, 근데 얘는 보면은 가로야.
음.
아, 오, 그래서 이게 좀 더
어.
딴 근데
근데 이게,
짱짱하네.
딴 딱딱한 느낌이 있어.
이게 왜 근데 가로냐면은 빨면은 줄어든단 말이야?
단단한 느낌이.
어.
음, 음.
근데 이제 가로니까 안 줄어드는 거야.
잠깐
아.
어, 근데 그러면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 사람들이.
가로인지 세로인지 봐야겠다.
어, 그러면은 옆으로 주는 거 아닌가? 근데 그걸 막으려고 이 패널 해가지고,
어.
아, 옆에는 세로다.
음, 다 하나씩 있는 것 같아, 우리 회사 사람들은.
어, 이거는 근데 진짜 재질이 진짜
음, 탄탄해.
진짜 좋, 진짜 좋아.
단단하다.
아니, 약간 아쉬운 게, 아, 우리 이런 것도 나오는데 사람들이 모르는 게 난 너무 아쉬운 거야. 약간 뭔가 이런 바지도 진짜 예쁜데 이런 게 챔피온에 있나?
어, 맞아, 맞아.
약간 싶잖아.
응.
음, 맞아.
그러니까 그런 걸 갖고 가고 싶어서 얘랑 얘 갖고 온 거야.
근데 이게 약간 온라인에서 보는 거랑 좀 다르네.
왜?
실물이 예뻐.
실물이 더 나아?
어, 뭔가 올, 어, 온라인 일하시는.
<laughs> 뭐 담기 어려웠다 온라인으로.
후기 남겨주세요.
<laughs>
컬러를 맞춰줘야 돼.
아니 솔직히 진짜 이게 너무 갖고 싶구나. <laughs> 이거 이거 그립톡. 그 다음 두 번째.
넥스트!
예, 이거 진짜 숨은 꿀템.
아,
예뻐.
얘는 우리는 거의 후드티 맨투맨이 너무 유명한데 가디건, 크롭 가디건도 있어가지고.
이거는 솔직히 재질이 진짜 괜찮더라고.
응, 응, 응.
색감은 말할 것도 없고 이건 짜임이 진짜 괜찮다.
엄청 툭툭하다 해야 되나? 약간 툭툭해.
툭툭.
그리고 크롭이 너무 짧진 않아서 딱 하이 웨이스트랑 입었을 때 좋은 그런 기장?
음, 음.
이거 뭐랑 스타일링했지? 아, 얘랑 입었지.
저거 청치마랑.
청치마.
잘 어울렸어, 저거랑 했을 때.
어, 저거랑 입으니까 또
응.
응, 응.
괜찮더라고.
그리고 조금 더 추워지면 근데 또 목폴라 그냥 흰색이랑 매치해도
응.
오,
괜찮다.
엄청 예뻐.
오, 귀여울 것 같아.
어, 이거는 이거랑 소라색,
어,
소라가 궁금한데?
하늘색 둘 다 이렇게 비슷한 느낌.
소라색? 소라색 궁금한데?
띄워주세요. <laughs> 옆에
<laughs>
야, 지금 승민이 지금 일 만든다, 얘.
띄워주세요. <laughs> 누끼 따서 띄워주세요.
괜히 말했다. 괜히 말한다. 괜히 말했다.
<laughs> 음.
내가 하고 있니? 하고 있니 편집?
<laughs> 나는 이 조거 팬츠.
음.
아, 어.
조거 팬츠 은근히 찾으려면은 솔직히 핏 괜찮은 거 없잖아.
없어. 핏이 너무 중요해.
그리고 이게 컬러가 솔직히 실물이 진짜 예뻐. <laughs> 컬러가. 왜냐면 이게 빈티지 dye 라인인데 garment dyeing 한 거거든.
음.
그러니까 파란색 실로 짠 게 아니라 다 만든 다음에 염색한 거야.
아, dye를 한 거야?
응. 그래서 색이 더 예뻐.
오. 근데 놀랬던 거는 생각보다 사실 얇았어. 근데 나름 이제 기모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그렇게 얇, 얇아가지고 막 겨울에 못 입는 정도는 아닌 것 같아.
맞아. 그리고 이 착용했을 때 편하잖아. 너가 엄청 편하다 했잖아.
음.
야, 진짜 깜짝 놀랐어. 그리고 곱창 생기는 거 있잖아, 이렇게. 그게 너무 예쁘더라. 진짜 훔쳐갈 거예요, 나.
아이씨, 내놔.
<laughs>
그럼 넥스트?
다음. 네. 진짜 좋아.
야, 이 패턴 뭐라 하더라?
아가이.
아가일.
맞다.
뭐야, 이상한 거 맞아?
이거 잘라줘.
<laughs> 다 넣을 거야.
꼭 내보내줘.
다 넣을 거야. 짠!
또 있다. 이런 톡톡한 가디건. <laughs> 가디건은 다 보여주고 싶었어.
아까 그 보라색이랑은 또 코디 느낌이 달랐기
응. 달라. 응.
어.
때문에 어, 느낌이 확실히 달라. 이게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
응.
청바지랑 진짜 찰떡이더라고.
응.
맞아, 잘 어울려.
컬러는 얘랑 블랙 아가일. 블랙 아가일이 있어.
아, 블랙. 근데 이게 더 낫겠다. 미안.
블랙도 예뻐.
방어 잘한다.
<laughs> 그리고 크롭 기장이 진짜 딱 괜찮더라고.
응.
키가 작은 사람들이 다리가 길어 보이는 코디 뭔지 아시죠?
응. 응.
제가 한 이 년째 그렇게 입고 있는데.
가격은 아까 그 가디건이랑 똑같아.
아, 진짜?
오만 구천 원.
괜찮다. 나라면 이거 산다.
나 이거 살래.
나도 이거.
<laughs> 이 디테일이 색깔이 다 다르잖아요, 여기.
그치. 맞아.
이게 진짜.
근데 나는 약간 이게 매력적이야. 이 안에
오,
살짝살짝
실이 하나씩 있는 거.
오, 오, 이렇게
보이는 거?
어.
살짝살짝 보이는 거 있잖아.
이게 예뻐.
또 촘촘히 짰어.
같다고?
예쁘다.
뭐 네가 짰어?
응. <laughs> 공장 아주머니들한테.
나는 사실 챔피온이 라인이 세 개가 있어.
네.
아시아 라인, 이유 라인, 그리고 유에스 라인.
응.
이 세 개가 있는데 이유 라인 제품.
제품?
이것도 이유 라인이고 이유 라인이 약간 뭔가 디자인이 독특한 게 많아.
어.
일단 이 배색이 너무 예뻐. 근데 이거 말고 다른 컬러도 있는데 그 컬러도 진짜 예뻐.
어, 인정.
배색이.
어.
보온이 딱
아.
음.
적당한, 그러니까 지금 딱 간절기에 너무 좋은?
근데 사실 나는 이런 간절기보단 조금 더 추워도 괜찮을 것 같은 게, 어, 왜냐면 바람막이가 항상 얇잖아요.
뭔가 추워도 돼.
근데 여기 안에, 어, 누빔이
누빔이 있어, 누빔이.
응.
있더라고.
그리고 약간 오버사이즈여가지고 예뻐.
괜찮네.
이거 진짜 예뻐.
교복 위에 입어도 예쁘고, 그냥 데일리하게 편하게 이제 조거 팬츠 같은 거 매치해도 예쁘고.
맞아. 근데 진짜 예쁜 것만 갖고 왔어. 그냥 내가 마음에 든.
<laughs>
또 양말, 양말 보여줘 봐라. 어떡해?
보여줘?
보여줘.
우린 액세서리가 예쁜 게 진짜 많단 말이야.
어, 맞아.
내 생각에 우리의 좋은 점은 이거를 세트로 같이 판다는 게 난 좋은 것 같아. 근데 이것도 솔직히 <laughs> 실물로 봤을 때 컬러가 진짜 예뻐.
자폭하시는 거예요, 지금?
난 노랑.
아니, 컬, 실물이 갑이야, 실물갑.
어, 노랑? 난 초록.
어, 난 노랑.
넌 빨강?
난 빨강.
<laughs> 다 취향 다 다른 거 봐.
난 빨강.
어, 요런 느낌. 근데 이거는
사진 아직 안 샀어.
홈페이지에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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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용도가 높다. 뭔지 알지?
이건 진짜 꿀. 이게 너무 <laughs> 찐템인 거 티난 거 아니야?
어?
<laughs> 보풀 어쩔 거?
아, 나는 그거 비니도 보여주면 안 돼?
어, 비니.
네.
그거는 가다가 좀 흘렸으면 좋겠다.
어? <laughs> 너가 좋아할 거야?
길 가다가, 어,
아,
아, 내가,
길
솔직히
내가 좋아할 거야?
가다가.
이거는 내가 근데 갖고 올까 말까 진짜 고민한 게 안 팔아. 품절이라.
어,
아, 진짜. 아, 이거
음.
이거 진짜 예뻐.
진짜.
이거. 아니, 우리가 액세서리 예쁜 게 진짜 많다니까?
아, 미쳤어.
그리고 얘도 얘도 안 팔아. <laughs> 안 파는 거 같고.
<laughs> 왜, 왜 안 파는 거 왜 자랑하시는 거예요?
아, 안 파는 게 아니라 품절.
혼자만 갖고 있다고.
아, 예.
아, 이쁘지 솔직히.
응. 지금 거기에 잘 어울린다.
잠깐만, 잘 쓴 거 맞아? 어, 품절. 아, 근데 오프라인에 좀 남아있을 수도 있어.
아, 진짜 이거 나 한 번만 써보면 안 돼?
어.
로고가 작은 게 좋아.
야, 근데 잘 어울린다 너랑. 내 건데.
<laughs> 지금 뺏길까봐 불안한 거 봐.
내 건댕.
응.
아니야, 내가 온라인 가서, 오프라인 가서 살게.
라인 예뻐 진짜.
여기 앞이 좀 빳빳하네.
챔피언 액세서리 유명한 것
어, 그러니까 그래.
유명해.
같은데?
그래? 그래도 난 뭔가
너만 몰랐어, 야.
너만 몰랐대.
너만 몰랐어.
아, 근데 뭔가 이런 디자인 있는지 몰랐잖아 솔직히.
아, 이, 그거 인정.
음, 아, 그거 인정.
어, 넥스트.
갑시다.
이 시대의 힙 아이템. Tie-dye 티셔츠.
어, 크롭, 크롭티.
예뻐.
응, 크롭.
지금은,
이건 컬러가 딴 거 뭐 있어?
블루톤의 tie-dye 티셔츠가 하나 더 있어.
어, 왜 그걸 안 가져오지?
아, 블루를?
아, 블루즈 그만 입으라고.
아, 그러니까.
아, <laughs> 별로 좀 그만 입어.
그러라고. 맞아.
그냥 입어도 되고, 맞아, 레이어드해서 입어도 되고, 조금 얇아서 사실, 어, 환절기용이지 않을까.
그냥 입어도 되고, 레이어드해서 입어도 되고. 어. 그치. 그래서 같이 가져왔던 거야.
아, 이걸 같이 입어라!
요런.
이걸 입어봤는데 진짜 짧게 나왔더라고.
음.
뒤에 포인트가 귀여워.
예뻐.
요거 약간 하이틴 재질 짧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찰떡템. 이런 거는 이제 브라탑 같은 거랑 같이 입어주면 진짜 까리봉싸마 언니야가 될 수 있다고.
음. 어.
뭔지 알지?
그래서 사실 나는 이거가 멜빵이나 그냥 조거 팬츠나 점프수트 같은 거 안에 입으면
Good.
점프수트?
그래서 점프수트를 <laughs> 이렇게 스무스하게 스무스하게 넘어가 봅시다.
같이? 또 요렇게. 오케이.
야, 나 근데 되게 스무스 안 했던 것 같은데.
아니 나는 챔피언에서 점프수트가 나왔다는 걸 듣고 깜짝 놀랐잖아 진짜.
솔직히 점프수트 입는 게 부담스러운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 너무 all setup이니까. 진짜 승민이가 말한 것처럼 이런 거 입고 여기는 이제
어 맞아 맞아 맞아.
묶어.
허리에다가 묶으면 알지?
응. 응, 응.
아, 아 아까 그렇게 룩북 안 찍어서 너무
그니까
그니까.
아쉽다.
그니까 허리에다가 어 이렇게.
아 인정 인정. 아!
응, 응, 응.
아 요즘 이거 유아인 씨가 이-
아, 그래?
야, 어, 아, 아저씨 왔는데?
아, 아.
<laughs> 뭐야 뭐야?
<laughs> 이거 요즘 셀럽분들이 이렇게 이,
그러니까 약간 이런
그치.
인스타에 많이 올리시더라고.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묶어가지고
작업복 느낌.
어!
근데 이런 귀여운
백. 나는 오히려 이런 점프수트가 진짜 클 거라고 생각했거든. 약간 느낌이 또 해외 느낌이 싹
음, 맞아, 맞아.
아
나면서 그러면 사이즈가 동양인한테 맞지 않을 것이다.
음, 음.
이건 아시아 라인이어서
아 이거 좀 약간 웃긴 얘기인데 해도 돼?
뭐야? 어 뭐야?
나는 이게 단추가 아니라 이렇게 똑딱이어서 너무 좋은 거야.
음.
화장실에서 <laughs> 아니, 점프수트 입으면 화장실 갈 때
어. 맞아, 맞아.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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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진짜 난리잖아. 그래서 화장실에서 <laughs>
<laughs>
아이디어가 있어. 여기에 만들면?
뭔데?
뭐?
똑딱이를?
아니 그럼 넌 벗어야 돼. 뭔 소리야 너?
아니
화장실 <laughs> 안 되나?
우리가
아, 남냐 말고 안 되나? 달려있는 게 잘못 생각했다.
어? 뭔 소리야 쟤?
마지막으로 가자.
마지막으로.
입고 계셔가지고 그냥 홀가분하게 오시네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난 오늘 꼭 이걸 입고 와야겠다. 잘 나오기 위해서.
아 근데 보통 여러분 그게 있어. 이렇게 촬영할 때 본인이 입고 온다? 그러면 진짜 찐 애정템이야. <laughs> 왜냐면 자기가 잘 나와야 되거든.
맞아, 나는 잘 어울리는 걸로.
언니가 지금 완전 웜 톤인데 너무 찰떡이야.
솔직히 근데 컬러가 내가 되게 좋아하는 색이야.
응.
음.
주홍색. 여기 팔 부분이 넓은 게 좋아.
어, 인정.
그게 내 스타일.
이거 핏이 진짜 괜찮다.
여기는 다 요핏이야.
어.
척핏.
그니.
척핏? 아 이게 척핏이야?
어, 척핏. 이것이 바로 척핏.
아 그래?
어.
척하면 척하는
아.
어, 다 요런 핏.
척핏? 쏘리.
척하면 척이지.
척하면 척하는 척핏.
어, 척핏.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잘못 온 것 같아 오늘.
오케이. 양말까지 깔끔하게.
와, 야 양말 너무 귀엽다.
요런 느낌. 어, 내가 키가 엄청 작은데도 그냥 스몰이 이상하지 않은 오버핏?
양말 찐이다.
어, 맞아.
그 다음.
뭐야 나야 나야?
다음.
난 플리스 아우터를 갖고 왔는데
포인트 이게 컬러 이게 단가?
아니 두 개 있어 컬러. 하나 카키색.
아.
아우터 만약에 이제 좀, 좀 날씨 더 추워지면 지금은 입기에는 좀 덥고
음. 안감이 되게 신기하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
퐁퐁이 음, 맞아.
퐁퐁이라고 해?
아니 그냥 내가 말했어.
<laughs> 괜찮네.
약간 그런 거 있지.
단어가 괜찮았어.
의료학과를 나와도 절대 있어 보이는 전문가 용어는 절대 안
어, 뭔지 모르고 일단
아니
써.
뭐야? 그냥 뭐 혹시
알아들을 수 아, 써봐요.
한번 한번 써봐?
혹시나고.
써보세요.
써봐?
어.
써보세요.
아 못 알아들어서 안 돼.
아!
아, 근데 지금 우리가 이렇게 계속 들고 왔다 갔다 하는데 의외로 털 빠짐이 심하지가 않다.
응. 어? 털빠지 없어 이거. 아 그리고 얘는 근데 얘도 안 교복.
아, 이거는 사실 저기 계속 두길래 이거 한번 설명을 해달라.
품절.
품, 품절 될만해.
품절.
내 스타일이야, 이거.
아, 이거 진짜 이거 언니 스타일이다.
맞아. 이런 벌룬 스커트가 진짜 찾아도 없어.
어.
파는 데가 진짜.
음.
이거 진짜 교복처럼 맨날 입어서 얘를 너무 많이 입어가지고 <laughs> 아, 더웠어.
이걸 하나 더 샀어?
근데 이것도 진짜 힘들게 구했어.
반품이 들어왔다.
이제 반품이 들어온 거야. 근데 나는 그거를 이제 누가 살까봐 무서운 거야. 그래서 나 이제 맨날 들어가고. <laughs> 그러니까 왜냐면 그게 재고가 잡혀야 살 수 있으니까 나도.
어.
음.
그래서 이거 진짜 올라오자마자 새벽에 산 거야. 그 반품
어.
아.
잡히고 바로. 이번 에프더블유에도 코듀로이 치마가 있는데 그것도 솔직히 예뻐. 예뻐.
<laughs> 다 예쁘대.
품절이야?
아니, 아직 안 나왔어.
어.
아, 아직 안 나왔어?
아.
아, 어, 아직 판매 안 돼.
언제 나와?
곧 나와.
아, 그래?
시월.
야, 우리 존버 타야 돼.
Coming soon, coming soon.
존버 타야 돼.
오케이.
그 이뻐 진짜 그것도.
어, 야.
음.
저 치마.
아, 갖고 와?
베이지 치마.
왜 안 보여줬어?
이거? 아까 입을 건 없어서.
근데 우리 둘 다 이거 안 보여주니까 승미
어, 어.
어, 내가 갖고 오라고.
갖고 오라.
왜 안 보여줘, 자꾸. 갖고
갖고는
아,
오고.
왔는데.
그러게.
이거가 근데 딱 승민이 스타일인데?
맞아, 맞아. 이거 약간 승민이가 입은 다른 옷에.
아니, 아니!
아니 근데 이
아니! 일 이렇게 할 거야, 아니!
여기, 여기도 뭐, 이거 뭐지? 퐁퐁.
아니 근데 이거 메쉬 메쉬 소재.
여기도 퐁퐁이 있어. 그치, 그치.
어,
아, 꼭
아,
이제.
말해야겠니?
생각났어. 이제 생각난 거 아니지? 야, 잠깐만.
아니야! 야, 메쉬를.
아, 맞다, 맞다. 메쉬.
네, 요렇게 오늘 패션 회사에 일하고 있는 친구들과 함께 영상을 찍어봤고요. 본인 브랜드에서 갖고 있는 꿀템들 이렇게 소개를 같이 해봤습니다. 반응이 좋으면 이 탄, 삼 탄까지 약간 그런 거 있잖아. 서로의 브랜드에서 골라보기 이런 거.
아, 그거 괜찮다.
그런 것도 재밌을 것 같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거 좋다. 그거 좋다.
이래가지고 친구가 패션 브랜드에서 일하니까 참 좋네요.
<laughs> 근데 이 년 만에 보고요.
예. <laughs> 그럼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고요. 어, 그거 한번 할까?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안녕. 어, 이거 색감이 진짜 너무 예뻐.
이 컬러감이 예쁘지?
어.
맞아, 맞아.
이거 진짜 <laughs> 왜 이렇게 속상이세요? 여기 속상이세요? 속상이세요?
아, 우리도 맨투맨 맞지?
그 남자는 반대.
달맛이 아니라 알아? 반대.
어? 뭐가 반?
그 남자는 안 돼요.
뭐야? <laughs> 얘네 얘네 뭐야?
잘 가져요. 이렇게 막 안 되겠어.
야, 이렇게 섹시하니까?